많이 입장이.
여기도 박아주세요.
아니 아니. 자, 전부 다 저 오토바이 쪽으로 쫙 앉아가지고, 자, 모입시다. 자, 형님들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약강으로 찍어야 돼요. 예, 예. 예, 예. 약강으로 찍어야 돼요.
자, 이렇게. 아니, 아니, 역강이에요, 역강. 이쪽으로 해야 돼. 아니, 야가 그렇게 찍으면 돼. 몰라.
여기가 역광이야?
자, 이쪽으로 역강이에요.
자, 종이 형 인상 쓰지 마시고요. 다 지키고 있습니다. 자, 연락 전부 다 형님들.
종이 형님은 모든 게 불만이야 지금.
그러니까요. 종이 형이 문제예요 지금.
밑에, 밑에 잡아, 밑에.
자, 전부 다.
옳지.
자, 날씨가 덥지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사장들 빨리 빨리 움직여라. 빨리 빨리 다 같이 앉아라.
다 불만. 아, 다 불만이야.
강부자 빨리 움직이라. 자, 앞줄 앉고 두 번째 줄까지, 두 번째 줄은 잠깐 허리 숙이고, 두 번째 줄은 살짝 허리 숙이고. 자, 상지 형님 조금 앉으십시오. 성지 형님 조금 앉아주십시오. 어.
자, 하나, 둘, 셋.
자, 경태 형님.
하나, 둘,
동항이 또 들어가죠. 자, 빨리 다 들어, 연결도 들어가고. 네. 다 들어가고. 자,
아니, 저, 이, 저, 라운딩을 좀 이쁘게 잘 만들어
자.
아유, 아닙니다. 괜찮습니다.
왜 그쪽에가 뭐 월세가 싼가?
이거 빨리 들어가라, 빨리. 빨리 서세요. 자.
빠박이.
화이팅!
자, 한 번 더.
빠박이.
화이팅!
예, 됐습니다.
야야야야. 뗐어, 뗐어, 뗐어. 아, 끝났어. 아, 끝났어. 아씨. 아, 이제 동도 뭐 동자 있어.
파이팅 두 번 했다가 죽겠습니다.
아,
형님, 이거 땡볕에 고문입니다. 고문. 와, 진짜 뜨겁네요.
자, 자, 여성분들은 이쪽에 벤치로 가십시오. 여성분들.
더워? 어? 덥다.
덥네요.
더워?
한 오 분 뛰더만.
그래도 기분 좋지? 사람들 많이 모이니까.
당연하지. 없는 건 해본 나지, 그러면.
어이, 중현이 아이가, 중현이. 아, 중현이, 우리 중현이 아이가.
아유, 우리 형이.
아유, 중현이 아이가. 아니, 언제 왔노? 왜 이리 늦게 왔노, 중현아. 아, 중현아.
왔습니다.
어, 그래, 그래. 자, 우리 형님. 자, 손 한번 드리십시오, 형님. 예, 예. 아, 좋습니다.
자, 우리 형님들도 손 한번 들어주세요. 자, 손 한번 들어주세요. 자, 우리. 자, 자, 연산동빠박이 화이팅!
화이팅!
자, 뭐, 사 대 사니까.
네 명.
예, 그러니까 선수 교체 되니까 네 명이 다 선발 뽑아주십시오. 예. <laughs>
여기서 작전이 어디 있습니까? 그냥 참는 거 아닙니까?
화이팅!
화이팅!
어, 우리 저 충북 지역장님 선수도 다 뽑았습니까? 네 명 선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자, 우리 전남팀 어떻게 되세요, 재수씨? 전남팀 다 뽑았습니까?
전남팀이요? 예, 다 뽑았습니다.
예, 다 뽑았습니까?
네.
예.
일 등 시상금 얼마예요?
어. 자, 빠박이 화이팅!
화이팅!
예.
세컨입니다.
자, 형님, 화이팅! 화이팅! 자, 우리 충북팀 오늘도 족구 우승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우리 또 서울에서 새로운 우리 또, 어, 인꼬 부부. 자, 연산동빠박이 화이팅! 자, 걸프 형님도 화이팅! 자, 상현아! 빨리 준비해라. 족구 준비해라. 우리 또 부산팀도 이겨야 될까, 이거. 어. 자, 우리 또 전국 제삼 차 정모에 이렇게 또 우리 구독자 형님들이 많이 모여 주셨습니다. 자, 저쪽에 전남팀 한번 가볼게요. 전남팀. 혁수야! 전남팀 뭐한다, 지금. 선발 네 명. 어, 선발 네 명. 자, 해가지고 선수 교체 되니까 또 우리 수찬이 형님은 또 다코스로, 예.
군대에서 선수 출신이었는 나와봐.
어, 어. 유복이 형님도 이 다리가 기니까 또 작작 안 하겠습니까?
아, 다 조금씩 뛰세요.
자, 전남팀 화이팅! 자, 전남팀 화이팅! 화이팅! 담배 태우면 안 됩니다, 담배. 예, 형님, 고맙습니다. 자, 홍식 형님한테 저 안부.
예, 반갑습니다. 오늘도 만나게 되어 반갑습니다. 양사장, 예, 붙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야, 이거, 이거 빨리 온다. 이거, 이거 우리 팀 아닌데 형님들 쉬시는데 이리로 나와라. 일로 와라. 자, 부산팀 빨리 와. 우리 선수 준비하자. 자, 형수님. 형수님도 화이팅! 화이팅!
사장단, 그 다음에 충북에, 충북의 한 팀, 그 다음에 여기 전남 한 팀, 이거 좀 뒤로 넘겨.
아니, 살짝 노출되는 거 아니야?
아, 염탐하러 왔습니다. 염탐하러. <laughs> 염탐하러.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여기서는 일로 와봐요. 좀 모여봐요. 좀. 인원이 없어서 경남, 경북하고 충북하고 연합해서 두 팀 만들면 돼.
어, 그래, 어, 그래, 두 팀만 만들면 돼요. 예, 두 팀만.
아니, 형님은 어디 팀입니까?
나는 사장단대 팀이다, 이가. 저, 저, 총 여덟 팀을 만들어야 되니까, 부산, 경남, 경북팀하고 우리 한 팀 나와야 됩니다.
열애. 아니, 형님, 요, 요 충북하고 연합입니다, 지금.
어? 그러면 세 팀 만들어야 되는데.
부산, 경남, 아니, 경남이 형님 팀이 없어요.
아, 그러면 형님, 충북팀 하나 만들고, 경북팀, 아, 저 부산, 경북팀 하나 만들고, 전북에서 두 팀 만들게, 그러면.
섞어서 연합.
전북에, 아, 전북에서, 전북에 두 팀 만들게. 이 새끼, 이거 진짜, 몽돌이 진짜. 자, 딸내미 안녕. 어디 왔어? 딸 어디 왔어? 여기 어디야?
네?
여기 어디냐고. 몰라. 왜, 왜, 왜 왔어?
전라북도 정읍시 내장산.
여기, 여기 왜 왔어? 어? 깃발 흔들어줘야지. 어떤 모임에 온 거야?
연산동빠박이.
파이팅! 형님 술 많이 드시면 안 됩니다.
알았어. 은시 고마워.
자, 우리 부장님 화이팅!
나는, 나는 누구도 안 껴주네. 아, 씨발, 똥이야.
자, 형수님도 응원 열심히 해야 됩니다.
네, 형부야, 난 아무도 안 껴주네.
김 여사, 깃발 흔들고, 우리의 또 다크호스
빠박이 짱!
부산팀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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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브리바디! 이거 한번 해줘?
술 그만 드셔야 됩니다. <laughs> 술 그만 드셔야 됩니다.
이거 한번 해줘? 아, 나 이러면 안 되거든.
우리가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동행이 전북팀이 두 팀 만들어줘야 됩니다.
어, 만들었어.
예.
어, 삼, 삼덕이, 삼덕.